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후서 5장 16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태어난 후 성장하여 그 삶을 마칠 때까지 변화되어 갑니다. 어린아이 시절에는 모습도 어린아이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지만 점점 자라면서 모습도 바뀌고 말도 행동도 달라집니다. 이러한 자연적 성장에 따른 변화 외에도 인간은 그가 처하는 환경이나 체험, 교육 등에 따라 그 성격이 변화되고 인격이 바뀌게 됩니다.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사실을 교육받기 전과 후가 다르고 새로운 인생 체험을 하기 전과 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또한 환경은 인간의 생활 자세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의 풍속을 따르는 옛말이 있듯이 우리가 외국에 나가거나 이민을 가면 그 나라의 법률과 제도, 풍습 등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오래 있다가 보면 우리의 말이 바뀌고 행동이 달라지며 생활 양식이 변화되고 나중에는 사고방식과 삶의 가치관까지 바뀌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은 변화하고 달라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그 존재 자체까지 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늘나라 시민답게 말과 행동과 생활 방식이 달라져야 됩니다. 이전에는 세상 백성으로 세상 풍속과 세상적인 언어 행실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늘나라의 풍속을 쫓아 천국 백성된 언어 행실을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자신에 대한 새로운 모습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실 때 어떻게 축복해 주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무턱대고 아브라함아 가나안 땅을 상속으로 받으라 하시며 축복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라봄의 법칙을 통하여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로 15절에 보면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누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지 보이지 않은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자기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병든 모습, 굶주리는 모습, 사업에 실패한 모습, 낭비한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놓고 그 모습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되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마귀가 와서 그 잘못된 생각을 올무삼아 병들게 하고 굶주리게 하며 사업에 실패하게 하고 낭비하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사람들은 이러한 옛 모습을 마음속에서 제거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난 새 모습을 마음의 사진틀을 끼워놓고 매일 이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가 없고 마귀를 이겼으며 병에서 노예람을 받고 저주에서 속량되었고 죽음에서 이겼다. 이것이 나의 모습이다라고 하면서 주야로 그 모습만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면 먼저 새로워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모습을 가졌으면 말도 또한 달라져야 합니다. 나쁜 사람은 나쁜 말을 하고 거친 사람은 거친 말을 하고 점잖은 사람은 점잖은 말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안에 들어왔으면 세상의 언어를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새로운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전에 세상에 있을 때는 말도 세상을 따라서 걸핏하면 못 살겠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못 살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못 살게 되고 안 된다는 말을 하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지 잘 안 되며 망한다는 말을 하면 망하고 죽는다는 말을 하면 죽어버리고 맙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말을 바꾸어야 됩니다. 부정적인 말에서 긍정적인 말로, 저주의 말에서 축복의 말로, 불가능의 말에서 가능의 말로 언어를 바꾸면 그 바꾼 말들로 운명이 굴레 씌워져 우리의 운명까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안에서 모습이 변화되어야 하고 모습이 변화된 사람은 변화된 사람답게 변화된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이제는 사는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수단과 방법으로 살았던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안에 들어오게 되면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차원으로 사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차원의 삶이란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10장 38절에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66권에 기록된 약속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알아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고 내 앞길 칠흑같이 어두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만 하는 길은 믿음의 길 이외에는 다른 길이 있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물 위를 걸어갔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위 환경을 바라보고 믿음을 잃어버리자 그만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위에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롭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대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령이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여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죄와 질병과 저주에서 자유를 얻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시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며 병을 고쳐주시고 저주에서 놓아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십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 와 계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림으로 시시각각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 태어난 사람은 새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되신 여러분, 새로운 삶, 변화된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 마음속에서 옛 모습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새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새 모습에 따라 말을 하며 새 모습에 따라 믿음을 갖고 살며 항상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생활 환경도 새롭게 변화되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두 다 자기의 새로운 삶을 개척하고 실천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투버의 열정.